자, 초리대로 같이 낚시를 하시죠. 해는 진작 떨어졌습니다. 지금 달 뜨고 있어요. 달이 어디 있냐? 달이.
오준성님이 내 고기가 아닌갑다 하셔야죠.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열불나죠 키키윽. 박재정님이 키키키키멀탈스님이래 키윽.
<laughs>
푸호이짜님이 라이브 하시니까 생동감 있고 좋네요.
아, 그렇습니까? 내일은 진도를 가서 한번 용오리 가갖고 다시마하고 미역을 한번 건져보도록 할게요. 운이 좋으면 갑오징어는 잡을 건데 어복이 요즘에 차고 넘치질 않아서 모르겠어요.
오준성님이 다시마 매다.
예, 그렇죠. 다시마 손맛도 장난 아니에요. <clears throat> 문어인지 알았어요.
광주집 아리위타일 스토리님이 제가 오늘 가서 다시마 싹 다 걷어놔야겠구만요.
<laughs> 오, 걸었네, 걸었어, 걸었어. 자, 걸었습니다.
하이즈님이 용오리 대빵 손맛보신 분 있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야. 야, 드롭봉 오지 마. 드롭봉이 되네? 너무 된다. 와, 쓰겄다. 자, 자, 자. 우리 갑쭈문낙. 갑쭈문낙 동생이.
박재정님이 작년엔가 접도 수프만 까서 문어 키로금 많이 잡았는데 키읔물이 진짜 깨끗하더라.
야야야, 물 빼, 물 빼. 물 빼라고.
오준성님이 오 히트.
히트!
박재정님이 역시 정장 입고 해야 되려나 키키윽.
그런 것 같아요.
오준성님이 먹물.
예의를 같이 해야지 잡히는 것 같아요.
야, 딱 갑오징어 제대로 잡았네.
이야, 암놈이네. 야, 제가 잡았습니다. <laughs> 아따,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오준성님이 아 신발 키키키윽.
그래도 한 마리 나왔네요. 이야, 어렵네.
취쭈님이 들어오자마자 잡으시네요.
그러게요. 저보다 낫네요. 저보다 나서. 이야, 열심히.
하이즈님이 저 어려운 걸 해내시네요.
그러니까요. 저 열심히. 포인트 이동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광주집 아리위타일 스토리님이 형님 표정 관리요 키읔.
나는 표정이 항상 이래요.
박재정님이 여봐라 예의를 갖추어라 키키윽.
<laughs> 예의를 같이 해야 된다니까요. 정장 입고 최대한 깔끔하게 머리도
오준성님이 바닥지근이 나오네요.
6대4 정도?
푸호이짜님이 멘탈 더 흔들리시겠는데.
자, 멘탈을 집에다가 두고 왔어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진짜 웃기다.
이래서 어르신들이 하시는 말씀이 아무리 그래도 잡을 놈들은 잡은다라는 말. 야, 얼른 나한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제 덕입니다.
손가락이 아주 시커매요. 손가락.
잡았으면 돼야지. 피딩은 피딩인갑다. 잘했다. 내추럴한 칼라에서 무네. 빨리.
약간 좀 작년 스타일 한번.
오준성님이 신발까지 구두 신으신 거 맞나요?
다나입니다. 다나.
하이즈님이 집어만 몸신해 놓으셨네요.
저라도 열심히 해야죠.
오준성님이 키키읒 예의를 제대로 갖추시고 낚시하시네요. 그래서 어복이 있으신 듯.
예의를 갖춰서라고 낚시를 할 때는.
이거
그러지.
김문수님이 손 보세요 형님 키읔.
동생 왔는가?
오준성님이 애기 체인지 들어가나요?
애기 체인지 안 합니다. 저한테는 천군만마 같은 수박 애기가 있기 때문에 애기 단차를 바닥으로 줬습니다. 너 밥 먹으러 가서 못 잡았다.
후킹빅사리님이 화이팅.
아유, 그러게요. 백사래님 화이팅은 해야 되는데 뒤늦게 온 놈이 잡았어요. 먼저 온 놈은 못 잡고. 역시 낚시는 정장을 차려입고 격식을 차려야 되나 봐요. 용왕성이 얘를 보고 탐복을 해서 오징어 한 마리 준 것 같아요. 이거 먹고 떨어지라고.
오준성님이 아쉽다 오전 피딩까지 굴려야 되는데.
그러게요. 뭐 생명체가 있으면 물 것이고 없으면 쉬었다 물 것이고 그놈이 그놈인지라.
후킹빅사리님이 히히히히.
저는 이렇게 격식 차려서 낚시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바람난시리님이 저도 정장 한 벌 사야겠네요.
마이만 입고 하셔도 될 거예요. 기지바지에. 단화는 꼭 신으셔야 돼요.
오준성님이 처음보다 인상이 점점 굳어가네요. 푸호이자님이 잡을 때까지 노철수 가능한가요?
오늘 집에 못 갈 것 같아요. 내일 진도 가야 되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건 아닌데. 채비를 살짝 변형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법쟁이님님이 조가 좀 있나요?
예, 옆에서 잡아버렸습니다. 제 고기를. 제 경찰서에 신고하려다가 간신히 참고 있어요.
바람난시리님이 정장에 단화에 돈 많이 들어가겠네요.
그러게요. 다나에 그러게 하면 그러죠. 용왕성이 탐복해갖고 그러게 준 것 같아요. 이거 먹고 떨어지라 그러고. 대단해요.
푸호이자님이 갑오징어 사먹는 게 낫겠는데요.
정답. 손맛 보러 다니는 거죠. 다리로 톡 톡 톡 계세요 그러면 예, 저 있습니다. 그래서 챔질을 하면 제 것이 되는 거고, 드롭봉하면 로드가 부러지는 거고, 그렇습니다. 너한테 어복을 뺏겼어. 내 어복 줘.
박재정님이 암놈 잡으면 거의 백발백 중순놈들 한두 마리는 더 나오던데요.
어저께 순놈을 다 뽀라먹었나 봐요. 자, 눈으로 보는, 아이고 지강님 오셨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양지강님이 안녕.
자, 눈으로 보는 낚시 한번 하시게요. 자, 낚시 못 가셔서 눈, 코, 손 모든 세포 감각들이 심심하실 겁니다.
성현파크님이 식사 안 하십니까 형님.
밥을 먹기는 먹어야 되는데 밥 먹으러 가면 포인트가 없어질까봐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양지강님이 잡았나 화이팅.
저는 못 잡았습니다, 형님. 옆에 있는 동생이 잡아버렸습니다. 제가 집어 다시 캐버려갖고. 그래도 나와서 다행이네요. 어차피 어복이 있는 사람이 잡더라고요. 오늘 완도하고 사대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파타야에서 또 애깅 낚시. 오, 그 갑오징어가 저번에 봤는데, 태국 가서 봤는데 갑오징어가 이만하더라고요. 안 나오나? 이만. 와, 나 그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사진 보고. 갑오징어 등갑이 무늬 오징어 키로 따마 넘는 거 그런 사이즈더라고. 그때 꼬창 갔을 때 그쪽에서 그러게 했었는데, 그래서 야, 동남아는 생선이 뭐를 해도 빅 사이즈구나 그러고 생각했는데,
양지강님이 최프로 실시간 자주 했어.
형님 이거 두 번째인데요. 그냥 혼자 낚시하면 심심해서 한번 켜봤습니다, 형님. 그런데 <laughs> 노가리 까니라고 낚시를 뒷전이고 노가리만 열심히 까고 있습니다.
고기 오늘 못 잡으면 내일 잡으면 되고요. 내일 못 잡으면 주말에 잡으면 되고요. 그래도 바로 잡는 게 좋기는 한데, 영상의 퀄리티를 위해서 오늘은 그냥 바람 쐬는 방송. 그렇습니다. 날고 긴다는 사람도 꽝칠 수 있다. 또 엎져서 또, 이야, 로드하고 4대가 안 맞나. 이 재미없는 방송을 30분이나 보고 계시네요. 아니구나. 두 분 가셨구나. 재미없어서 벌써 가셨네. 야, 빤스런이네. 말하기 미안하게. 지금 여러분들은 고품격 낚시방송 아리가리 히트의 삽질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뭐가 물어야 될 것인지. 물어라 물어라.
진기은지 아빠님이 사투리 지나네요.
아, 또 그렇구나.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오리지널 목포 촌놈이라 원래는 사투리를 안 썼는데, 수원에서 10년 살 때는 사투리를 안 썼는데 목포 내려와서 10년 만에 사투리가 네이티브 스피커 같이 원어민 같이 그냥 그렇게 됐네요.
진기은지 아빠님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배달이 왔어요, 배달이.
예예예. 우리 그 갑쭈문낙 동생이 오늘 저녁을 쏜다 그래갖고, 야, 갑오징어 잡은 사람이라 역시 달라. 생각이 달라요. 깨어있어요. 깨어있어.
암도낚시꾼님이 한 마리도 안 나오무.
아, 우리 갑쭈문낙 동생이 한 마리 잡았어요. 갑오징어. 눈 떴다 감았다 하는 갑오징어를 한 마리나 잡았어요. 그래서 오늘 기분 좋아서 짬뽕도 한 그릇 사주고, 이야, 오늘 내 생일이네.
오준성님이 성님 마수하면 술 마시러 갈랬는디 키키읒 힘들꼬마뇨 키키읒.
너는 오늘 금주야. 술 못 먹어. 내일 먹으면 되지. 오늘 못 먹으면.
블로우놀님이 몇 시간째 하신까조 인내력 대단하십니다. 오준성님이 고품격 보이는 라이브 방송 아리가리 히트를 보시고 계십니다. 크크크.
<laughs> 몇 시간, 8시간 넘은 것 같아요. 아, 9시간 넘었구나. 한 10시간 했나? 11시간 했나? 모르겠어요. 정신을 놓고 와서
한번 잡았어요.
일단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준성님이 꽝조사에 좌충우돌 꽝치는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키키읒.
<laughs> 자, 열심히 한번 축광을 매겨보고 있습니다. 요거 해갖고 안 나오면 고기가 없는 거예요.
축광이 아주 잘 됐습니다. 캐스팅. 뽕돌도 물방울 뽕돌.
하이즈님이 살아계시나요?
아직 살아는 있는데요. 고기는 못 잡고 있습니다. 제가 완도항 바닷가에다가,
들풀님이 빨래 널면서 보고 있어요. 즐기는 낚시 화이팅.
아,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그러실 줄 알았어요.
김용성님이 형님 식사는 하셨어요.
예, 짬뽕을 먹었습니다. 오늘 내 갑오징어를 먼저 선두치신 갑쭈문낙 동생이 또 기분 좋다고 한턱을 쐈습니다. 이런 이런 횡재가. 내 갑오징어 먼저 잡아가서 내 경찰서 김순경한테 얘기할 뻔했네.
오준성님이 밤되니깐 포인트에 떨어지는 것도 보이네요. 짬뽕에 오징어 들어있었나요? 크크.
짬뽕에 오징어가 들어있긴 있었는데, 들어있긴 있었어요. 더 이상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그 오징어가 내가 생각하는 그 오징어가 아니었어요. 또 왔어?
물로오놀님이 오징어 시장에서 사서 완도바다에 풀어주고 싶다 키키윽. 스크롱님이 완도 도착 키윽.
히트.
아, 내 거였는데 굴러 갔다. 형, 나 건드렸는데.
아리가리 아리가리.
아, 내 거야, 내 거.
잡은 거요?
굴러갔어. 나한테 한번 건드렸는데.
아이고야, 또 올라오네.
스크롱님이 저는 강독방파제로 가볼게요 히읗.
야야.
나한테 건드렸다 물어간 거야, 그거.
<laughs> 먹물 때 빼야지.
자, 100만 년 만에 저도 잡았습니다. 자, 기뻐해 주세요.
오준성님이 2월 히트 히트 낙지.
자, 기뻐해 주세요, 얼른.
뭐, 낚시TV에 나오시나?
예, 유튜브요.
네? 유튜브.
예. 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히트네, 히트. 갑오징어 히트.
어이, 크다.
자, 갑오징어 히트라고요. 얼른 좋아해 주세요, 다들.
아, 좋네요.
오준성님이 먹물 뿜는 소리 키키윽.
박수, 박수. <laughs>
이야, 어렵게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27분들.
하이즈님이 와대박 치키치키윽.
자, 인간 승리에요, 인간 승리. 이 녀석은 100% 순놈입니다. 아까 그 신랑. 이 동생이 잡은 그 갑오징어 신랑입니다.
크다.
잡았어요, 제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인간승리에요, 인간승리.
오준성님이 2월 히트했네요. 축하 축하. 들풀림이 엄청 크다.
야, 오늘
바다루어 123님이 최프로님 축하합니다.
꽝 칠 줄 알았어요.
물루오놀님이 내가 방금 풀어놓은 건데.
<laughs>
라스트원님이 오호가은이가 갑오징어 좋아한다고 내놓으라네요. 키읔. 박재정님이 아리가리 히트.
아리가리 히트. <laughs> 인간승리예요. 인간승리. 이야, 지금 8시간째인가 9시간째인가 한 마리 걸긴 걸었습니다.
아까도 걸었다며.
이 동생이 걸었어요.
어, 아까 지금.
예. 자, 이제 이거 살림망에다 넣어놓겠습니다. 자, 지금 구경하세요. 열차 떠나요.
임지아님이 삼촌 축하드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남악만수르님이 오우 good.
어우, good.
아이, got it.
자, 이제 삐꾸통에 넣습니다.
이 녀석인가?
얼마나 좋을까?
이 녀석인가? 한 번씩 가는데 쭉 건드려서 그냥 싸움.
오준성님이 제 두 딸도 갑오징어 좋아합니다. 키키읒 냉동실 거거 하시죠 키읔.
여기다 뭐 저거.
예요. 낮에.
박재정님이 오늘 피로가 쫙 풀리겠어요 키읔.
예, 그렇습니다. 오늘 피로가 확 풀립니다. 저도 이제 입이 하고 있어요. 스마일.